일이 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
저는 인천 사는 중삼이요.
네, 너 뭐 학교 요즘, 요즘 다 열심히 다니고 있죠?
네, 잘 다녀요.
학교에서 누가 제일 인기 많아요?
어, 어, 그 사람, 키드밀리.
왜 그 방송 끌 뻔했어요?
아, 기억이 안 나서.
엑스포즈 드실 뻔. 네네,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저 스윙스 따라하는 제키와이요.
스윙스를 따라하는 제키와이. 네, 안 웃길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Yo, shit! 그거 다 그래. 절대 포기하지 마. 끝까지 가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 우사인볼, 우사인볼, 우사인볼트가 왜 세계에서 달리기 제일 빠른 사람인 줄 알아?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이야. 무슨 말인 줄 알아? 너네 하고 싶은 거 다 펌킨하라고. 펩시 마셔, 식빵. 아, 아, 세수의 식빵. 경기 만나.
오케이!
인기 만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어요?
어, 저 인챈티드 프로파간다 똑같아요.
오케이! 인챈티드 프로카 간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할게요.
네.
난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어. 내가 죽어도 내 돈은 벌어줘.
그만! 자, 후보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짭새키님.
아싸, 개꿀.
자, 저, 저기요, 저기요.
네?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어, 인챈티드 프로파간다요?
네.
네. 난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어. 내가 죽어도 내 돈.
아, 거기가 너무 웃겨요. 처음에. 넌 가질 수 없는 넌. 그 부분이 너무 웃겨가지고 넣어드릴게요. 아, 일 번. <laughs> 아, 어떡하냐. 홍, 홍시영. <laughs> 홍시형으로 썼네. 이 번. 짭재키. 가로치고 프로파 간다. 자. 아, 이 새끼 존나 웃기, 아, 이, 이 친구 너무 귀여운데요? 바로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할게요. 아. 넌! 넌! 다음 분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이분, 아, 누가 보는데, 저의 열렬한 친구가 보는데, 아, 부를 수가 없네요. 아, 불러도 되나? 바, 아, 안 받지, 이거? 한, 한번 눌러볼까? 씨제이에이 더블 엠님. 안 받을 수도 있어요. 씨제이에이 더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안 빨았어요.
네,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어, 왜 안 들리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세요?
형, 이거 왜 소리가 잘 안 들리지?
어디 사는 누구세요?
저요? 형, 이거 왜 소리가 잘 안 들리지? 저 구치소에서 막 나왔고요. 서대문구 사는 유성민인데요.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저 이제 거의 다 끊었어요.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그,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안에서 연애자 중계 받고요. 구치소 안에서.
오케이, 후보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현준 씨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다 끊었다고 하니까 후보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콩밥 홍시영. <laughs> 후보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짭재키. 짭재키. 프로파 간다. 삼. 금연, 금연 씨잼. 어, 끊었다 함. 끊었다 함. 오케이. 지금 삼 번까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뭐랄까, 약간, 존나 웃긴데? 아, 바로 다음 분 가볼게요. 요분 모셔보도록 할게요. 디키즈 용비? 영비? 디키즈 영비님. 바로 가볼게요. 안 받으면 제 동생으로 안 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씨발놈들아! 쌍놈들아!
제발!
씨발! 씨발놈들아! 아, 가만히 좀 있어봐, 이 씨발년아.
아, 이 새끼 아이디어 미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은 여섯 명까지 뽑을게요. 아, 이 새끼 미쳤는데? 어, 잘하네. 일 번 콩밥, 이 번 짭재키. 아, 아이디어 좋았다. 삼, 금연, 금연 씨잼. 사, 그 뭐지? 그거, 대치동? 대치동 욕할, 욕아줌마인가? 대치동 욕아줌마. 아, 오늘 여섯 명까지 뽑을게요. 재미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준비 많이 했는데? 아, 저거 할 줄 몰랐네. 나는 그냥 그 뭐야. 그, 그냥 창문에서만 있고 말 줄 알았는데, 어, 어, 존나 웃겼어, 저거.
네?
어, 네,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핸드폰 사실 준비 안 했는데 아까 솔직히 영비 보고 기가 죽었어.
네. 감동받았나요? 아, 아, 해주, 해주세요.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아, 뭐 하지? 저 어, 뭐야, 씨발. 아, 갑자기 귀가 여보. 야, 타짜의 아귀 하겠습니다.
네, 가주세요.
패가드지 마이! 손모가지 날아가 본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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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잠깐만 여기 가까이, 가까이 대봐. 이마 가까이. 어, 대기도 전에 나가버렸어. 대기도 전에. 여러분들, 그 성대모사는 제가 하나 해볼게요. 이거 신세계 최민식 씨 아시죠? 최민식 씨가 그, 그 조폭들 이제 그 밥 먹, 아침부터 밥을 먹으러 가요. 그 아침부터, 아침 대바람부터 그 고기를 먹는 씬이 있거든요. 그걸 해, 똑같이 해볼게요. 탁탁탁탁탁탁탁. 철컥. 야, 니들, 어? 니들 그냥, 어? 그냥 수준에 맞는 걸 처먹어. 아침 대바람부터 이게 들어가냐? 에이, 그냥 이게, 이게 들어가? 어, 강사장 준비, 어, 너 지금 뭐 됐어? 어? 이번에 각오해도 좋을 거야. 뚠뚠, 뚠뚠, 뚠뚠. 이 정도로 해줘야죠, 여러분들. 다음번 모셔볼게요. 죄송합니다. 저도 저를 웃기기가 좀 쉽지 않네요, 보니까. C H A N G M O님. C H A N G M O님. 차, 창모? 창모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술 좀 그만 먹어! 어, 저 녀석은 맨날 할 때마다 술을 먹고 있어가지고, 주당이에요, 저 녀석은. 네. 아, 창모는 특별 출연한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fresh한 감성을 위해서. 영더블 리님, 영더블님. 제가 닮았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요, 여러분들. 영더블이님. 받기만 해봐. 우리 닮았다는 소리가 너무 들으니까 진짜 살만했다. 어, 받았다. 받았다.
아, 안녕하세요.
Yo, man! Yo! 알다시피 너랑 나랑 닮았다는 얘기 너무 많이 듣고 있는 거 알고 있지?
알, 알죠?
하나, 둘, 셋 하면 얼굴 보여주는 게 어때?
잠깐만요.
어. 준비돼 있어? 약간 보여주면 안 돼?
돼요.
하나, 둘, 셋 하면 웃으면서 딱 얼굴 다 보여주겠대. 오케이?
입꼬리 올리라, 올리라는 거죠?
입꼬리 올리면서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진짜 닮았네.
야, 좀 닮았네.
<laughs> 닮았다.
좀 닮았네. 네, 어디 사는 누구세요?
아, 네, 저 여기 상암동 사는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네, 동현 씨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저, 어, 지드래곤 목소리로 헬리콥터 부르기요.
오케이, 오케이. 지드래곤 목소리로 헬리콥터를 부르는 엠씨 그리, 오케이. 아, 그리. 네, 가보겠습니다.
아, 다 시커 시커 빙글 빙글 찌르기는 헬리콥터.
오케이. 그리도 마팅이 갔네요. 저랑 같이 얼굴 보여준 걸로 재밌었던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야 오늘 나와줘서 고마워. 참고로 그리랑 저랑 만나서 막 얘기를 많이 나눈 적 없는데 서로를 응원하는 제가 귀여워하는 동생입니다. 아, 얼굴 <laughs> 같이 비쳤는데 은근히 닮았네. 제가 사람들이 막 엠씨 그리다 엠씨 그리다 그래가지고 도대체 그리랑 얼마나 닮았는지 보고 싶었는데 재밌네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사 번님 그냥 시상식 안 웃겨도 되니까 어, 시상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식이니까 그냥 편하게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 번 대치동 욕 아줌마님께서 받으셨습니다. 시상식이니까 그냥 편하게 받으시면 됩니다. 시상식이니까 편하게 받으시면 됩니다. 네, 편하게 받아주세요. 지금은 뭐 안 해도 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일단 제가 한요한 우승, 한요한을 웃겨라 두 번째 우승을 했는데요. 어, 일단 이 뜻깊은 대회를 열어주신 요한 형한테 감사드리고, 어, 제가 어저께 처음 참여해서 첫 번째 우승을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두 번째 우승까지 할 수 있을 줄 진짜 꿈에도 몰랐고, 어, 지금 너무 긴장돼서 말이 안 나오는데 일단 이 영광을 어, 제이엠아이엠 사람들한테 돌리겠습니다.
어, 이 새끼. 이 새끼 머리가 왜 이렇게 없어?
그리고 지금 아무튼 요한이 형 그리고 제이엠아이엠 사람들 정말 감사합니다.
삐.
앞으로도 더 많이 웃길 수 있는 래퍼 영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네, 영광스럽다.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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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대치동 아줌마가 살려줬네요. 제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또 멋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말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비가 오늘도 상을 탔는데요. 잠깐. 아, 진짜. <laughs> 저 새끼 아이디어 미쳤는데요. 저 새끼 준비 존나 많이 했는데요. 아, 오늘 저 녀석이 다 터뜨렸습니다. 아, 아, 존나 웃기네. 여러분들 그 일요일 밤에 즐거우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역대 최고로 많이 들어왔어요. 오천칠백 명이 들어왔는데, 아, 새끼 존나 웃기네. 아, 시상식 미친놈이다, 새끼. 자, 오천만 명, 아, 오천 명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제 이 컨텐츠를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일요일에 밤 열두 시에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노는 건데 많이 참여해 주시고, 셀럽도 많이 부를 거고, 아, 그냥 참여할 거고, 일반인들도 꼭 재밌게 하고 싶은데 재밌는 거 준비 많이 하신 분만 해주시면 좋겠어요. 오늘 영비 너무 너무 멋있었어요. 너무 아이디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상금을 영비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는 밤 되시고 일요일 재밌게 보내시고, 저 좀 멋있는